안녕하세요. 사월 삼일 주일 매일의 묵상으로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주님의 날에 깊이 말씀을 묵상하고 온 맘 다해 예배드리는 가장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인데요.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부르죠. 저자는 다르지만 서술하는 관점과 내용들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가복음은 분량이 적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를 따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유대인들의 족보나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빠진 그야말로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압축적으로 표현해낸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보게 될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이 바로 그렇습니다. 총 이십팔 절이라는 작은 분량 안에서 무려 네 가지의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압축적이고 속도감 있는 진행이죠. 아마 이 사건들의 내용은 다른 공관복음서에서도 보셨기 때문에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마가는 이 네 가지의 사건을 한 장에 배치함으로써 하나의 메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가지의 사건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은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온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을 죄를 사할 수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할 권세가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곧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신 것이죠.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은 세리였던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신 사건입니다. 여기서는 레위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제자 마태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의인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 오셨음을 보이셨습니다. 그럼 의인들은 버려두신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의인은 물론이요, 죄인들까지 누구든지 주님이 필요한 자들을 찾아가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에 그치지 않으시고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불러서 자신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 금식하지 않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향해 비난 섞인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신랑이요, 신랑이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곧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올 것을 말씀하셨죠. 아직 이들에게는 신랑이라는 말도 그리고 그 신랑을 빼앗기게 될 그날에 대한 의미도 전혀 이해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서서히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은 안식일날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며 이삭을 자른 사건을 두고 안식일을 범하였다고 말하는 자들에게 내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밝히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잡힌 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에는 분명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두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라고, 자신은 예수님의 신발끈도 묶지 못할 능력 있는 분이라고 외쳤고, 요한의 말을 들은 청중들은 정말 예수님의 말씀에 힘과 능력이 있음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하십니다. 그저 가난한 목수의 아들인 줄로만 알았던 사람들에게 내가 바로 죄를 사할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금식하며 애통해 하지만 그것뿐 속빈 강정처럼 진짜 메시아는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자신은 기쁨을 주기 위해 온 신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신랑이 있을 동안에는 마음껏 그 신랑을 기뻐하고 교제하며 그분과의 깊은 관계를 맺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밝히신 자신의 정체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찾아와 속량하시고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셔서 기쁨을 주시는 분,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구세주 되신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깨달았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신랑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새 부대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이라면 모르는 것이 없었던 서기관들도 정기적으로 금식을 하며 자신들의 경건함을 위해 애썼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도, 그리고 참 안식을 알지 못했던 많은 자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해박한 율법의 지식과 자신들의 피나는 노력이 아니라 주께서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수십 년 붙잡고 있었던 것이라 해도 뒤돌아보지 않고 버릴 수 있는 마음, 그래서 새롭고 낯설다 하더라도 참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아낼 새 부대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금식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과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을 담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을 완성시키시고 이제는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부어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죄를 사하시는 그분, 나를 찾아오신 그분, 안식일의 참 주인이신 그분이 나의 신랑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마음껏 그분을 기뻐하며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변화시키는 새 부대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손때 묻어있는 낡은 가죽 부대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 손에는 익숙하지만 주님이 부어주시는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다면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으로 오셨는지, 그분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어색하고 불편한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여러분이 기쁨으로 새 부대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마음을 바꾸어 달라고, 단단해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기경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참 빛이요 참 생명을 주시는 참 구원자로 오신 주님을 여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사 새 포도주를 부어주실 때에 넉넉하게 받아내고 또 함께 나누어 줄 수 있는 새로운 가족 부대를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마음껏 누리며 주님과 함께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